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엠엠엠의 김대원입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광명의 삼십 평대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 세대예요. 가끔 이제 저층 세대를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저층 세대의 장점을 잘 표현한 공간인데, 여기는 바깥 view가 액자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머지 내부 공간은 미니멀하게 구성을 한 공간입니다. 여기에서는 삼 인 가족이 거주를 하실 예정이신데요. 어린 자녀와 함께하는 이 공간, 제가 어떻게 더 깔끔하게 표현을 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실게요. 이곳은 현관입니다. 이런 투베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관이 굉장히 좁다라는 단점과 현관에 들어오셨을 때 거실부터 해서 내부가 전체적으로 다 보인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측에 있는 이 가벽을 세우고 이 비좁은 현관의 신발 수납을 위해서 양쪽에 다 현관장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좌측편에 있는 곳은 오픈형 공간을 사용해서 무드를 좀 더 연출을 하였고요. 우측 같은 경우는 전체를 다 장으로 구성을 하되 한쪽 여기는 거울장으로 구성을 했어요. 나가시기 전에 전체 용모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신 거울이 있으면 좋은데, 뭔가 따로 공간을 두어서 있는 것보다 가구 도어에 거울을 활용하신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위에 있는 이 턱이 뭘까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이 천장에 있는 턱 같은 경우는 제가 거실 파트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 현관문 사이즈로 해서 저희가 가벽 폭을 동일하게 맞춰드렸어요. 현재는 중문을 설치하지 않기로 하셨지만 추후에 중문을 설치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구성을 봐드리고, 나머지도 전부 다 흰 필름과 가구들과 이런 톤을 맞춰드리면서 전체를 좀 미니멀하게 구성을 봐드렸습니다. 이곳 티비벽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필름으로 구성을 해드리면서 반매립 티비 벽을 만들어 드렸어요. 보통 필름 구성하시면은 이런 세로결의 매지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곳은 저희가 최대한 더 미니멀하게 구성을 하고자 가로 매지 한 줄만 줬어요. 보통 세로 매지가 나오게 되면 너무 많은 매지선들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런 가로선 하나의 매지만 가게 되면 조금 더 깔끔하게 구성이 가능하고, 그거에 맞춰서 스위치라든지 여기 보여지는 선반이라든지 라인들을 이 중앙 선에 맞춰 드렸습니다. 이 공간이 그냥 벽으로만 활용하기 좀 아깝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선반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또는 장을 넣으실 수도 있는 방법인데, 그러면서 이 한 스텝 들어간 곳에 좀 더 색다른 이런 가죽 질감의 한솔 클레이포그라는 필름이에요. 그래서 이 필름과 이 보드를 사용해 가지고 공간을 좀 베리에이션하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가로 매지선은 이 기둥을 타고 끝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이 전체 공간이 가로성으로 좀 넓어 보이고자 하는 부분도 있고 훨씬 더 깔끔하게 표현하고자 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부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박스 라인도 이 내력벽을 기준으로 라인을 맞춰 드리면서 한 바퀴를 굴렸는데, 여기 층고는 오 센티미터밖에 나오지 않던 현장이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하실 때 천장 단내림이 필요하신데 보통 천장 공간 안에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현관부까지 쭉 이어서 입구방까지 시스템 에어컨을 보내고자 아까 현관에서 턱이 한 턱 내려왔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가장 최소화하고자 구성을 했고, 이런 시스템 에어컨으로 인한 천장 단을 내리는 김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도 조도 확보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제가 윗부분에 보면은 따로 매입등이라든지 이런 조명을 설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소파에 앉았을 때도 또 소파에 누웠을 때도 뭔가 이 조명이 위에 있다라는 게 눈부심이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니실 거예요. 누워있을 때 조금 더 눈이 편안했으면 하는 부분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들을 적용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뒷부분에 저희가 또 액자레일을 구성을 봐드렸어요. 여기서 한번 벽을 더 쳐서 두꺼비 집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깔끔하게 가릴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하는 상황일 때는 저는 보통 액자레일을 심어드리고 여기에 뭔가 액자를 걸어 놓으면서 보기 싫은 것들을 가려놓을 수 있도록 구성을 봐드려요. 마치 또 갤러리처럼 구성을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력벽이 나왔을 때 이 내력벽 라인에 맞춰서 수납장이라든지 또는 홈바장 구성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 공간에서 저는 걸레받이와 천장 몰딩을 없애드리면서 장이 이런 거 간섭 없이 조금 더 깔끔하게 구성을 봐드렸고요. 그러면서 가구 측면에는 이피라는 마감재가 나와요. 이런 게 옆에서 한번 보여지게 되면 그 또한 저는 보기 좀 싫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도어로 앞면을 다 마감을 해드리고 이런 커튼박스 라인에서 마감을 떨어뜨려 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공간을 커튼을 이렇게 젖혔을 때 커튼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돼요. 그러면서 조금 더 깔끔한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는 장을 구성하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도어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 여러 가지 도어들이 있다는 거 너무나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뭐 구 밀리미터 문선이니 무문선이니 스텝 도어니 히든 도어니 여러 가지 도어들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런 에이비에스 발포 도어 같은 경우에 옆에 보통 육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짜리 문선이 돌아갑니다. 이런 문들도 좀 더 디테일하게 푸는 부분 중 하나가, 간혹 이제 욕실과 안방이 붙어 있는 경우에 이 자리가 애매하게 쪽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 자리를 도배를 해야 되는데 도배가 깔끔히 마감되기 쉽지 않은 경우도 많고, 또는 마감재가 한 번 더 나오는 게 그렇게 깔끔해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는 그럴 때는 일반 도어를 하시더라도 옆에 문선을 목공으로 구성을 해서 연장을 하고 필름을 한번 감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문선이 마치 없는 것처럼 구성이 가능하시고, 안방 도어에서 거실로 넘어가는 쪽 같은 경우도 저희가 문선을 쭉 거실까지 이어드렸어요. 그러면서 거실 필름벽에서부터 아자로 매지를 한번 넣고 같이 이어지게끔 넘어갔는데, 이런 식의 구성이 사소하지만은 공간을 조금 더 미니멀하게 보여질 수 있게끔 구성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서 냉장고 가벽을 구성해 드릴 때도 입구방 문선에서부터 쭉 같이 필름에 이어져 들어왔습니다. 나중에 뭔가 액자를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미니멀하게 구성을 할 수 있도록 가장 깔끔하게 구성을 봐드렸어요. 이렇게 됐을 때 가구도 여기 앞쪽으로 쭉 이어서 나갈 수도 있다는 게 좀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 장점입니다. 이제 부엌을 한번 보실게요.
이곳 부엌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기역자로만 구성을 해드렸어요. 이럴 경우에 조리대 공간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 있으실 텐데 싱크볼을 타공하고 남은 대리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리대 공간을 확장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 조리대 공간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는 업체에 말씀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끼워 놓을 수 있는 상판 판재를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요즘 붙박이장 구성하실 때 화장대도 같이 구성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따로 파우더룸이 있지 않은 이상 저는 욕실 앞쪽에 있는 칸을 화장대로 구성을 해드리고 여기에 같이 조명과 콘센트 함께 넣어드리면서 구성을 봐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보통 저는 출입구에서 가장 가까운 쪽에 이렇게 긴 옷장과 하단에 서랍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속옷이라든지 양말류 넣으실 수 있고, 서랍을 빼는 동안 공간에 필요하다 보니까 이게 입구 쪽에 가까워야 사용하시기 편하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있고, 우측으로 갈수록 이제 이불장이라든지 위아래 다 수납이 가능한 옷걸이봉을 놓는다든지 이렇게 구성을 봐드리는 편이고요. 붙박이장 손잡이 같은 경우도 푸시 타입이나 뭐 이렇게 바 타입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심플한 손잡이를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푸시 타입 같은 경우는 어린 자녀가 있을 때 자녀가 이렇게 기대던가 하면은 이게 눌려서 열리게 돼요. 그렇다 보면은 푸시가 좀 잘 고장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요즘에는 이런 미니멀한 손잡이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축 아파트 경우는 안방 욕실이 이렇게 소형 욕실로 되어 있는 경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보통 수전이 샤워기 겸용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 공간에서 샤워를 하는 경우가 좀 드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실 수 있도록 따로 청소건을 마련을 해드리고 차라리 샤워기를 빼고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있어서 여기를 일반 수전으로 보통 넣어드리는 편이고, 변기 옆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청소건을 설치해드리고 있어요. 이 청소건 같은 경우는 이런 돼지꼬리 타입이 있기도 하고 메탈 호스 타입이 있기도 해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뭔가 호스가 바닥에 끄시거나 이런 게 좀 불편하시다 라고 하신 경우에는 이런 돼지꼬리 타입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런 청소건 같은 경우는 쓰시고 꼭 잠궈주신 후에 잔수를 빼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세요. 이게 혹시나 하는 상황 때문에 사용하실 때만 밸브를 열어서 사용하시고 안 사용하실 때는 잠그시는 게 좋은 방법이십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서도 이런 수건걸이, 이런 휴지걸이, 심지어 이런 손잡이까지도 다 형태를 비슷하게 가져가면서 가장 미니멀하게 구성을 도와드렸습니다.
공용욕실은 이렇게 샤워 파티션을 넣었는데요. 파티션 들어갈 때 프레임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 여기는 저희가 프레임을 벽에 매립해 드리면서 무프레임으로 가득 채워서 깔끔하게 구성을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샤워부 같은 경우도 저희가 샤워기 옆쪽으로 고리를 두 개 마련해 드렸는데 뭐 샤워볼이라든지 이런 욕실 용품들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꼭 저는 이런 샤워기 옆쪽에 욕실 걸이 하나씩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공간도 잘 보셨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편이 이렇게 풀숲으로 되게 이쁜 현장이에요. 이거에 걸맞게 내부는 갤러리처럼 미니멀하게 구성한 현장으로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미니멀하게 구성할 수 있을지 곳곳에서 팁 드렸는데 이런 팁들 활용해서 다들 이쁜 집 인테리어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이쁜 현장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